안녕하세요. 템포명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찍을 영상은 <clears throat> 이게 연질 치은이 되어 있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이 이것이 어디서 빌린 건데 정말 열심히 연습하셨나봐요. 그래서 치은이 좀 허벌렁해요. <laughs> 그래갖고 나름 요걸 좀 느낌을 내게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느낌이 잘 안 나네요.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최대한 치은이 단단한 곳에다가 코드를 넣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제가 코드 packer를 안에다 넣었죠. 이렇게 메가리 없이 사실 이렇게 들어가진 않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임상에서 넣었을 때 이게 조금 들어가느냐, 조금 더 들어가느냐, 많이 들어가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제가 이 코드 packer를 한 일 센티미터로 보라 그러거든요. 요, 요 폭을 한 일 센티미터로 보라 그래요. 그러면 일 센티미터 기준 보통 이걸 이제 다섯 등분 하라 그러는데 그러면 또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요거 한 반절 정도, 반절 정도라고 했을 때 요 친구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겠죠? 이걸 일 밀리미터 단위로 한번 볼게요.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봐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해봐야지. 저는 temporary를 오래 깎았으니까. 그러면은 동체 시력 있으니 이런, 이런 것도 이제 느낌이 오는데 선생님들은 아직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그 가늠이라는 걸 잘 하기 힘드니까 어, 요런 데다 표시를 해 놓으셔도 돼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세요. 자꾸. 아니면 요, 요런 거 얼마 안 하던데 하나 사서 이제 연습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병원에 있는 거 중에 잘 안 쓰시는 거 있으면 그런 거에 이제 표시를 해보시고, 아니면 눈대중에 오시면 이렇게 눈대중으로 자꾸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한 반절이 이렇게 들어갔다. 이게 치은 상태 장난 아니죠. 이 정도면 코드가 한 이, 이 호? 일, 왜 있잖아요. 삼 제로, 이 제로, 일 제로 이런 거 있잖아요. 코드에 보면은 이렇게 이 제로짜리죠. 그러면은 요 친구가 들어갈 정도 되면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일, 이, 일, 이 이렇게 갈까? 이렇게 요 정도 돼요. 그런데 한 이 정도 들어갈 거면 코드가 되게 굵은 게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치은 깊이가요, 저까지 사실 이렇게 안 들어가요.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가는데 잘 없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지금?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요 정도? 요 정도 들어가는, 영상은 확대를 해서 그래요. 확대를 해서 그렇고, 실제로 이제 임상에서 넣어보시면 코드 한 일, 이 밀리미터 들어가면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까지 깊이 들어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래서 코드 큰 거 쓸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러면 이 코드를 넣으실 때 우리가 치아 굵기에 맞춰서 이 코드를 잡잖아요. 뭐 그래서 어떤 선생님은 나는 엣지에다 맞춘다. 그러니까 평균 몇 개 해보시면 답이 나와. 엣지도 난 윗부분에 할란다. 손톱으로 치면 뭐 손톱 자르는데 아니면 나는 잘라서 여기 좀 아래쪽 한 반절로 할란다. 뭐 본인마다 그 치아 크기, 굵기 평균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여유롭게 자르세요. 초보자는, 이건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여유롭게 자르셔야지 딱 맞추시는 거는 초반부터 연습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넣는 거 연습하고 나서 양 줄이는 건 천천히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것까지 스트레스 받으시면 엄청 스트레스 받거든. 그래서 그냥 얼추 크게 맞춰서 코드를 잘라요. 코드를 자르고, 잠깐만요. 저는 이제 환자 침이 있는 상태에서 한다는 가정하, 이 환자는 침이 없어요. <laughs> 그래갖고 코드에다 침을, 침 대용을 이제 오일을 좀 발랐어요. 이렇게 해서 어디가 좋을까요? 좀 치은이 단단한데. 그냥 치가 너무 힘이 없어. 어, 요거, 요거 좋다. 요거. 요 사 번에다 해볼게요. 코드를 넣을 거예요. 약간 뭐 cervical abrasion 넣는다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드를 한쪽 구퉁이에 만약에 예를 들면은 지대치라고 쳤을 때, 어, contact부터 넣어야 되나요? buccal부터 넣어야 되나요? 자기 마음대로 해요. 괜찮아요. 정해진 건 없어. 잘만 들어가면 돼. 그리고 아시잖아요. 잘 넣으면 맘소리. 그래서 코드를 한 군탱이에 맞춰가지고 치은 속에다가 이제 넣었어요. 코드는 지금 two zero 넣었습니다. 제가 이제 체크를, 예를 들어 임상인데 체크를 해봤는데 cord packer가 쑥 이렇게 들어간 것도 아니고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 정도 들어가. 그래서 한 이 밀리미터 요 정도 들어가더라. 그래서 내가 코드를 two zero를 넣었어. 이렇게 본인만의 평균을 내서. 왜냐면 제가 똑같이 일 밀리미터라 해도 우리 선생님 눈에 일 밀리미터가 이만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거에 맞춰서 난 요 정도 하니까 이 코드가 맞던데 요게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고 그 정하시고, 그리고 코드를 한쪽을 고정을 하겠죠. 넣어서 한쪽을 고정한 상태에서 반대쪽을 넣는데 이거를 이렇게 찌르면 코드가 너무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코드를 치은에다 걸친다 생각해요. 지금 잠깐만요. 최대한 당겨 볼게요. 카메라를. 음. 코드를 걸친다 생각해서 저는 요거를 넣어서 살짝, 아유, 이게 치은이 매가리가 없어. 부착 치은이 있으면 이게 덜 내려가는데, 아, 이게 매가리가 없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실력이 나오는 거야. <laughs> 딱 맞춰야 되니까. 아이씨, 미끄러워. 잘 들어갔는데 초반에. 자, 일단 얘를 넣을게요. 튕기네. 실제로 치은에도 이런 적이 있죠. 이거는 치은이 아니고 이제 연질 그건데, 왜 이래? 음. 음, 말라서 이렇군요. 건너네요. 네. 들어갑니다.
응, 말라서 그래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기팅이 들어갔죠? 코드를 푹 쑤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 지금 넣은 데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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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듯이 들어가요. 와, 이게 완전 여기다 딱 맞게 걸쳐야 되는데 얘는 한계가 있네. 자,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푹 들어가니까 제가 완전 힘 조절 끝장나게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는데 느낌이 이런 느낌이에요. 제 이 코드 packer 모습을 잘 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기울인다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코드 넣는 이 연질이 너무 매갈이 없어서 헐렁헐렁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넣어서 이렇게 끄집어 넣는 거죠. 약간 치은을 제끼면서 치은을 제끼면서 그 옆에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건 이제 어차피 한 바퀴 돌려야 되지만 얘는 지금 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어 되, 되긴 되, 아이고 아이고 되긴 되겠다. <laughs> 되긴 되겠다. 한번 넣어서 해보자. 치아니까 자기 치아에서는 이게 힘들죠. 그래서 여기서 들어갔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치은을 제끼면서 넣는 거죠. 치은을 제끼면서. 치은이 약간 이렇게 푹 들어가면은 치은을 찔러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끼듯이 치은을 이렇게 제끼듯이 그럼 이게 잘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쯤 왔을 때 여기서 만약에 컨택은 지금 터져 있는 상황이고 prep한 치아라고 했을 때 얼추 여기서 한 요 정도 오면 이거 잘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올 거예요. 그럼 끝까지 가지 말고 얼추 중간 이제 끝까지 가지 말고 컨택, 컨택에서 컨택으로 넘어가기 전에 설치해서 컨택으로 넘어가기 전에 얘를 잘라버리는 거죠. 이것도 눈대중이죠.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할까? 난 눈대중이 없으면 처음에 일단 잘라봐요. 잘라보고 자꾸 길다 싶으면 이렇게 제끼듯이 집어넣으면 또 들어가니까 만약에 안 들어간다. 그럼 꺼내서 다시 조금만 더 잘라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지금 할 수 있는 걸 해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나도 쟤처럼 해야지라고 하시면은 늘질 않아요. 왜냐면 부담스럽거든. 그래서 부담스럽게 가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넣는 연습을 할 때, 아, 얘는 진짜 별로다. <laughs> 그 어떤 선생님은 여기, 여기다 넣으라 그러더라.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으면 잘 들어간다고 연습하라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 느낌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용도로 쓰시는 거지, 얘는 이제 느낌은 확실히 매가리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손톱 밑에 했다대? 그 우리 재료 강사님인가? 그분이? 이렇게 했나봐, 그 사람은.
이렇게요. 아, 아파 죽겠어. 난 손톱이 없어. 아우, 손톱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했대는데 아우, 나는 못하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했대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 손톱 밑에 놓고 이런 식으로 끄집어 넣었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들어가니까 살하고 치아하고 사이에 요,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식인 거지. 아, 이게 무슨 아우, 사이코패스 드라마도 아니고 <laughs> 느낌 안 좋은데? <laughs> 아파. 나는 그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연습하신 분도 있었대요. 손톱이 길면 그런 것도 연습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 나 비교하고 싶네. <laughs> 내가 해보니까. 여기서 기팅에서 한 번 더 넣어볼게요. 전치부에. 이렇게 미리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치아가 없어서 제가 억지로 넣는 거지, 실제로 치아가 있으시면은 이거 치아가 없는 상태는 이렇게 넣어서 가능은 해요. 근데 걸쳐 놓는 정도지, 이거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 있죠. 봐봐라, 이렇게 해서 꾹 누르면 들어간다. 이때 이제 잘못하면 치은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치은이 찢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넣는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 걸쳐만 놔요. 컨택이 지금 치아가 prep한 게 아니라서 그래요. 그리고 걸쳐만 놓고 넣는데 푹 갖다 찌르지 말고 이렇게 살짝 여기 벌리는 거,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를, 이건 제가 오버해서 동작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넣고 이렇게 치은을 벌려서 걸쳐 놓는 거지. 이쪽에서 봐요, 보여줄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치은을 벌리는 거지. 치은을 벌쳐서 벌려서 이렇게 약간 걸쳐 놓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보면 잘 보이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prep이 된 거면 이렇게 갈 수 있죠. 계속. 안 그러면 뭐 code packer 위치를 바꾼다던가, 뭐 excavator를 쓴다던가, 어떤 사람은 뭐 익스플로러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마음이에요. 익스플로러도 할 수 있죠. 치은을 약간 제끼면서. 다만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이렇게 했다고 어떻게 되죠? 치은 푹 찌르는 거야. 그래서 저는 그냥 코드 packer를 쓰시는 걸 더 추천을 해요. 그러니까 이걸 못해서가 아니라 이러다가 이제 잘못 따라하다가 찌르면 절단 난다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 안 권해요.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잘하면서 뭘 줘도 못해요. 아무렇게나 하면 되지. 아니, 나도 어려워 이거는. 그리고 사람 살이면 좀 잘 들어가는데 이게 연질이라 지 멋대로 돌아다니는 거야. 퉁퉁 튀어가지고. 그 들어는 가네요. 그래서 코 여기저기 익스플로러로 치은 속에다 이렇게 걸치는 경우도 있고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걸 하라는 게 아닙니다. 아유, 나 그만 보여줄래. 괜히 이거 따라하다가 사단 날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넣을 거야. 그러면 치은을 이거 잘 볼 것 같아. 이렇게 치은을 벌리면서 걸치는 거지. 이거 되게 잘 들어가요. 저도 이거 되게 오랜만에 넣네요. 이런 데다가 한 번도 안 넣어봤어요. <laughs> 잘하는 애는 아무 데나 잘 넣겠지. 전 평균이라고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이때 치은하고 잘 보이세요? 까뭇까뭇한 거 보이죠? 치은하고 치아 사이에 이 치실이 보여야 돼요. 마진하고 치은 사이에 저 치실 까뭇까뭇한 게 보여야 돼요. 치실이 이렇게 훅 들어가서요. 위에서 봤을 때 치실이 안 보이면 안 되고요. 치실이 이렇게 까뭇까뭇하게 보여야 돼요. 이렇게 치실이 저거는 이제 여기가 벌어져니까 보이는 거지 실제로 너무 들어가 버리면 이 봐봐요. 치실이 거의 안 보이지. 거뭇거뭇한 게 치실이 너무 들어가 버리면. 아, 치실이란데 저, 저 실크가 실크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아, 코드가 미안해요. 나 왜 강의 끝나면 왜 이렇게 헛소리를 하나 몰라. 코드가 코드가 너무 들어가 버리면 이 봐봐요. 이게 이런 느낌이다. 거의 치은에 덮여갖고요. 코드 안 보여. 이렇게 치은에 덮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깊이 넣은 거고 깊이 넣는 건 의미가 없어요. 얘처럼 이렇게 치은하고 치아 사이에 코드 라인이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코드가 제 기능을 하는 거예요. 치아와 치아의 마진과 치은 사이를 분리시켜주는 거죠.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쓸데없이 넣는 게 아니에요, 코드가. 이게 마진이 보이면 내가 딱 맞춰서 넣는 걸 보여줄 텐데 너무 안 보여, <laughs> 모델이. 다시 한번 해볼까, 이거를? 여긴 또 메가리가 없어. 어, 내가 되게 변명을 많이 하죠. 뭐 어떻게 해, 사실 그런 걸. <laughs> 자, 여기. 그래서 한 군데를 일단 집어넣어서 넣어주고, 한 군데 찔러 놔놓고, 아이, 너무 들어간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거죠, 코드를. 어. 그래서 분리하는 정도로 저 까만 코드와 치은이 벌어지게, 치은 연화 마진이니까 치은 연화 마진에 보통 코드를 넣죠. 연상인데 뭐하러 코드를 넣어요? 연상이 마진이 보인다는 뜻인데. 그래서 치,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약간 prep된 거 같이 여기, 여기 보여요? 요거, 여기 지금 턱이지거든요? 요게 마진, 마진하고 치은 사이에 요 커, 코드가 들어가 있어야 돼. 근데 얘는 이제 치은이 메가리가 없어서 벌어진 거고, 실제로는 요렇게 되는 거지. 약간 까뭇까뭇하게.
치은이 이렇게 탄력이 있으니까 쫙 붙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티가 나는 거죠. 나 코드 들어갔거든? 이렇게. 근데 코드가 너무 깊이 들어가서 치은이 덮어버리면 코드가 안 보이는 거죠. 그 의미가 없는 거죠. 여기가 벌어지지 않았다니까. 마진과 치은 사이에 이렇게 경계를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코드 넣는 걸 보여달래요, 자꾸. 근데 뭐 사람 생치은에 내가 요새 병원도 안 나가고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이거 rest 안 하고 하시면 팍 하고 찔러요. 그럼 심하면 이제 부착 치은 건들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띵띵 부어요, 잇몸이. 큰일 납니다. 야, 여기는 prep을 한 거니 안 한 거니? <laughs> 여기는 없다, 아무것도. Prep을 안 했나 봐. 아무것도 없어. 뭐 할 수가 없다. 이게 치은이 이렇게 된 거니. 미안해요. 모델이 별로 없어. <laughs> 그러니까 요렇게. 음, 요렇게 된 게 형태라는 거죠. 조금 더 길게 잘라서 한 바퀴를 돌리면 돼요. 여기만 보여주려고 내가 길게 안 잘랐었는데 요렇게 한 바퀴 돌리면 어, 보통 뭐 엣지 나는 위에 이 부분에 할 거야. 나는 가운데 할 거야. 나는 밑에 할 거야. 본인들 스타일대로 하세요. 본인들 스타일대로. 손가락이 가는 사람도 있고 굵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제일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야, 내가 여기 감았더니 맞아. 너도 여기가 맞을 거야. 손가락 굵기는 사람마다 달라요. 각자 맞춰서 하세요. 그리고 아까 여기 permit 넣는 거 있죠. 요거 얘도 보여주고 싶은데 치은이 별로 상태가 안 좋아서. 아유, 진짜. 어떻게 얘, 얘 좀 발치 좀 해볼까? 발치가 안 나오네. 아, 원래 그런 건가 봐. 아, 원래 그런 거네. 그러면은 어쩌지? 여기다 코드 저기 뭐야 permit을 한번 넣어볼게요. 좀 이따 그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겠다. 요거는 아까 그 제가 치은 영상 찍었거든요. 오, 가능해. 치은 눌러서 넣으니까 되네요. 여기다가 제가 permit 넣는 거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요건 나중에. 일단 코드는 그런 식으로 넣어주세요.